미국이 지금 이렇게 금리를 높게 유지를 하면서도 경기침체 없이 성장을 해 나갈 것이다라고 보는 이유는 전 여기에 있어요. 양털깍기. 미국이 2등 국가가 미국 GDP의 한 70%까지 올라오면은 2등을 죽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게 이제 과거 유럽에서도 있었고, 뭐 가까운 과거에는 이제 일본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은 중국이랑 그걸 하고 있죠. 2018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시진핑과 트럼프가 무역전쟁을 하기 시작을 했고, 미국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마음이 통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중국입니다. 대중정책에 대해서는 같아요. 그리고 한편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같다고 보셔도 되죠. 이스라엘이랑은 친하게, 그리고 이제 중국과는 좀 거리를 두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는데, 저는 그 미국이 저금리로 갈 것 같지 않다라는 내용의 주제로 한번 이제 일본 죽이기 할 때 사례를 한번 봤었잖아요. 이제 그 내용이에요. 일본이 미국 GDP 한 70%까지 왔을 때 금리를 막 올리기 시작을 했고, 그 올렸던 금리를 거의 7년 가까이 유지를 해가면서 일본이 한 57%대까지 떨어질 때까지 금리를 안 낮췄더라. 그래서 일본이 다 이제 죽고 나니 그 사이에 이제 그 일본이 죽던 것들을 중국이 가져간 거예요. 중국이 가져가서 막 성장을 했었고, 어느 순간 이제 80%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2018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역전쟁을 시작을 했고, 서서히 이제 중국이 힘들어져 가고 있는 4년, 벌써 한 6년 돼가죠. 6년이 돼가니까 서서히 이제 중국이 꺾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중국 죽이기를 하고 있는 상태다. 근데 그 당시에 일본 죽이기를 했을 때를 살펴보면 일본 경제가 안 좋으니까 금리 계속 낮췄고, 경기 부양을 위해서. 미국은 금리를 계속 올렸죠. 금리를 계속 올리고 거의 7년간을 유지를 시켰습니다. 유지를 시키다가 이제 미국도 힘들어지니까 일본 죽고 나도 이제 살아야겠다면서 이제 금리를 낮추는 그런 시기가 왔었는데, 이 시기가 거의 7년이었어요. 아니, 얘네들을 죽이는데 금리를 왜 올려? 라고 이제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예전에 우리 질문 한번 드렸었죠. 중국이 기준금리가 3%인데 미국이 5.5예요. 그러면 중국에다가 3%짜리 돈 넣으시겠어요? 미국에다가 5.5%짜리에다가 돈 넣으시겠어요? 너무나 뻔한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과거 미국이 금리 올리기 전에는 중국 3%였는데 미국이 0%였단 말이에요. 0.25% 막 이랬단 말이에요. 중국에다가 돈 맡겼는데 중국에서 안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난 미국에다 할래. 근데 중국에다가 무조건 할게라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아무리 질문을 해봐도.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국이야 미국이야 하면 100% 다 미국이에요. 그러니 중국 내에 돈이 있겠습니까? 중국에 있는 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중국은 지금 되게 힘들어요. 과거에 일본이 그렇게 죽었던 거고 중국이 지금 그렇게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이 그 시기에 이렇게 주가 폭락해가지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침체에 늪에 빠졌었고, 언제지? 작년 말인가? 드디어 20년 만에 원금을 회복했죠. 반면에 미국은 금리를 계속 올려서 오랫동안 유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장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주목해야 되는 건 요거다. 미국이 지금 고금리를 유지하면서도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는 비결은 뭐냐? 중국으로 갔던 GDP와 자본을 미국과 미국의 우방국가로 다시 뺏어오고 있다. 이게 이제 양털 깎기죠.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몇 번 이제 강조를 했었는데, reshoring, friendshoring, nearshoring. Reshoring은 외국에 있던 공장을 미국으로 다시 가지고 오는 거. Friendshoring은 미국의 우방 국가들의 공장을 짓는 거. Nearshoring은 미국에 가까운 국가에다가 공장을 짓는 거. 그래서 미국 내에서 꼭 있어야 되는 또 자동화할 수 있는 공장들은 미국이 지금 다 가져가고 있고, 반도체 공장 지금 다 미국에다 짓고 있잖아요. 2차전지 관련된 공장들도 미국으로 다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못하는 것들은 friendshoring으로 하고 있죠. 반도체 공장 중에서도 완전 최첨단이 아닌 것들, 그리고 최첨단인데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들에다가 넣을 만한 그런 내용들은 이제 한국과 일본으로 오고 있죠. 그리고 TSMC를 지금 대만에서 빼가지고 일본이랑 미국으로 보내고 있잖아요. 만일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걸 대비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 TSMC, 중국의 TSMC를 가져가기 위해서 중국을 침공을 하게 되면 TSMC를 폭파시킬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그렇게 이제 friendshoring으로 공장을 이동하고 있고, 또 미국 옆에 캐나다나 멕시코 이쪽에다가 지금 자동차 공장들을 다 짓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쭉 작아지면서 저기가 커진다. 그런 이유 때문에 경기가 계속 좋을 것이고, 경기가 계속 좋으니 소비가 계속 좋고, 소비가 계속 좋으니 미국은 금리를 낮출 이유가 없다. 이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게 이제 서서히 현실로 드러나기 시작을 했어요. 미국이 이민자들 때문에 아주 골치를 썩고 있는데, 과거에 이민자들 하면은 멕시코 사람들 아니면 남미 쪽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중국인이래요. 중국의 중산층들이 중국을 탈출해서 남미를 통해 가지고 밀입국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다고 해요. 동시에 이제 외국인들 다 빼고 있죠. 한번 연초에 다뤘었는데, 미국의 공무원연금 운용하는 기금이 벤치마크를 조정했다고 한번 말씀드려서 썼던 거 혹시 기억하세요? 벤치마크를 조정을 했는데 조정된 벤치마크를 봤더니 기존에는 중국 비중이 있었는데 바뀐 그 벤치마크에는 중국이 없더라. 그럼 그 얘기는 뭐냐? 중국을 빼야 된다. 중국이 지금 주식시장 계속 폭락하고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백억 원, 수천억 원, 수조 원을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라고 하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힘센 미국의 공무원 연금이 중국에서 돈을 빼고 있고 그 돈들이 유출됨으로 인해서 중국 시장 폭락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제가 한번 이제 질문을 했었어요. 저라면은 저 같이 팔 것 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니면 중국이 클 것 같으면 더 사야죠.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중국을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딱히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면 너도 나도 다 같이 파는 그런 시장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너도 나도 팔았던 그 돈이 어디로 가느냐? 결국 미국과 미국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friendshoring, nearshoring에 해당하는 국가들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 드렸었고, 서서히 서서히 빠지더니 이제는 FDI, 중국의 외국인 직접 투자액이 그 플러스가 줄더니 마이너스로도 전환돼서 마이너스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외국인 투자 자금 계속 마이너스 나고 있다. 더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시진핑이 중국의 경기 부양을 위해서 부동산 관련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그 부동산 대책이 전혀 먹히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상황에서 중국이 경기를 부양시키려면 금리를 낮춰야 되거든요. 근데 금리를 낮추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이제 딱 아시겠죠? 중국이 금리를 낮추면 중국에 있던 돈은 미국으로 더 빨리 빠져나간다. 그러니까 금리를 못 낮춰요. 금리를 못 낮추니 중국은 GDP에서 30% 정도를 부동산이 차지하고 있는데 부동산을 못 띄우니까 중국 경제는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설 경기가 너무 안 좋고, 건설 경기 안 좋으니 점점 점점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 점점 점점 힘들어지니 돈이 안 돌고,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유튜브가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증권사 부부라고 하면 우리나라 증권사 부부면은 뭐 둘이 합쳐가지고 뭐 한 2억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상하이에다가 고급 주택을 대출 왕창 받아가지고 사놨는데 집값 30% 빠지고, 근데 주식시장 빠지니까 인센티브 하나도 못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연봉 깎이고, 그런 상황에서 돈을 제대로 갚기가 힘들어지고, 아니면 돈을 갚더라도 그럼 남은 돈이 적어지니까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시진핑은 지금 중국의 내수 경기를 살리겠다라고 공언을 했는데 내수를 살릴 수가 없어요. 돈 다 빠져나갔고 미국의 공장도 다 철수했고 또 일자리를 잃었고, 그러다 보니 앞으로 더 더 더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이걸 한 방에 죽이잖아요. 그럼 전 세계가 이제 위기가 올 수밖에 없어요. 중국의 영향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중국이 한 방에 가는 순간 아마 우리나라도 같이 망할걸요. 그러니까 이제 속도 조절해가면서 개구리가 찬물에 있다가 서서히 물을 올리면 못 느낀대요. 아무것도 못 느끼다가 갑자기 훅 한대요. 지금 이제 중국이 그렇게 되어가고 있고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게 아닐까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러다 보니 중국의 GDP 성장률이 계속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고, 중국은 5% 이상의 성장을 계속 해야 되는 국가예요. 5% 이상의 성장을 못하면 순부채국이 되고 계속해서 버티기가 힘든 경제 구조가 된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제 4.7까지 떨어졌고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GDP 성장률이 6에서 벌써 4.7까지 떨어졌더라. 그러다 보니 지금 다른 국가들은 물가가 올라가지고 이거 잡으려고 지금 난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과거 일본처럼 되고 있어요. 물가가 안 올라요. 소비가 없으니 물가가 오를 수가 없겠죠. 물가를 올리기 위해서 금리를 낮춰야 되는데 금리를 낮추면 돈이 다 빠져나가니까 낮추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금리 동결했어요. 금리 동결을 하니까 중국 주식시장 또 빠졌죠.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돈들이 미국으로 계속 흘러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쉽게 무너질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이고, 소매 판매도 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경제도 보면 체질이 바뀌었죠. 2020년 초반만 하더라도 중국과의 무역에서 우리가 흑자였어요. 파란색이 중국과의 무역 수지인데 중국이 점점 힘들어지면서, 그리고 한국이 친미 노선을 하다 보니까 중국이 계속해서 경제 제재를 가했죠. 그러면서 이제 순적자국이 됐습니다. 그러니 이제 중국과 뭐 크게 교역을 해야 할 이유가 없어져요. 근데 요때 당시에 이렇게 되면 이제 한국 망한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국 망한다라고 할 때, 안 망해요 라고 했던 이유가 요거였어요. 미국이 사주고 있어요. 미국이 사주고 있어서 미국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러니 지금 상황에서 한국은 누구랑 친하게 지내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미국이랑 친하게 지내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공장이나 판매 루트를 수출 비중이 중국에서 미국 쪽으로 이렇게 전환되고 있고 미국 쪽이 커지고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지 중국에 계속 머물러 있는 국가에 투자했다가는 이거는 돈 못 번다라는 얘기를 이제 계속 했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게 실제로 이제 결과로 나오고 있죠. 동시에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건 이제 제가 자체적으로 나눈 거예요. 산업자원통상부에서 각종 자료들이 발표가 되는데 그 자료 안에서 제가 지금 현재 미국과 공조하고 있는 nearshoring, friendshoring에 해당하는 국가들과의 무역 수지를 이렇게 계산을 해놓은 거고, 중국이랑 좋은 국가들 거를 나눠놓은 거예요. 그럼 보시면 미국 향하면은 일본, 아세안, 지금 동남아가 엄청 커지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하던 부분 중에서 조금 수준 낮은 것들은 다 동남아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세안 부분 상당히 중요하고, EU, 베트남, 인도, 이게 뭐 말할 것도 없이 중요한 곳들인데 여기 계속 증가하고 있죠. 중국과 러시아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미국과 또 미국의 우방 국가들의 경제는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다라는 거를 이 자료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중장기적으로 계속 떨어질 걸로 보고 있고 미국은 계속 올라갈 걸로 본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앞으로 계속 좋을 것 같긴 한데 항상 투자에 있어서 100%는 없거든요. 이게 항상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 벌어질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대비책들을 이미 예상을 해가지고 세워놔야 돼요. 예를 들면 저희 유튜브 예전에 만들었던 거 보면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침공은 안 했지만 침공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할 건지에 대한 계획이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미국 대선이 지금 당장 3달 앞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트럼프가 된다면, 해리스가 된다면 이라는 거에 대한 가정과 그에 따른 액션 플랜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더 확전된다면, 이란과 이스라엘이 더 확전된다면 또는 종료된다면에 대한 시나리오들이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 예측할 수 없는 이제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하나의 큰 리스크가 될 수가 있고, 그 부분들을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이게 있죠. 일본 대지진. 100년에 한 번씩 오는 대지진이 일본에 조만간 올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한동안 또 한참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 지진이 와서 막 공장 다 부셔지고 경제가 안 돌아가면 일본 엔의 가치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처음에 일본 대지진이 오면은 일본 엔화가 약세를 보일 것이다 라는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거는 과거 조사를 안 한 데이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일본이 엔이 떨어졌다가 그 지역이 다 붕괴됐으니까 그걸 다시 살리기 위해서 재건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재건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잖아요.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이 지금 다 어디가 있죠? 미국에 가 있잖아요. 다시 청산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럼 엔캐리 청산이 또 일어나면서 엔이 강세를 보입니다. 그게 과거 사례를 통해 가지고 이미 확인이 됐죠. 과거 한신 대지진 1990년대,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이때도 이제 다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을 하고 오히려 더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재건 때문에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또 일어날 수 있다. 그게 이제 시장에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큰 리스크예요. 예를 들어서 일본의 대지진이 벌어져서 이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엔이 떨어졌다 그럼 뭐 하면 되겠습니까? 엔이 떨어지면 엔을 사야 되겠죠. 엔 ETF 이런 거 요새 워낙 잘 돼 있잖아요. 꼭 굳이 은행 가서 엔으로 안 바꾸셔도 돼요. 엔 ETF 사셔도 되니까 그런 거 사면 되는 거고. 또 주식시장 붕괴를 하면은 재건하면서 회복할 거니까 떨어졌던 것도 다시 사면 돼요. 두 번째가 이제 미국의 대선입니다. 대선 관련해서는 진짜 할 얘기가 많은데 불과 우리 지난달만 하더라도 트럼프가 될 것 같아요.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리고 트럼프 피격 있었을 때 저는 민주당 내지는 그 트럼프가 되길 원하지 않는 이란이나 중국의 소행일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는 트럼프와 바이든이 대선 토론회를 했는데 바이든이 너무 말도 안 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렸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민주당이 저걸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트럼프가 없어지는 방법밖에 안 보이더라. 그래서 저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니겠느냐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이제 저만의 뇌피셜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바이든이 절대 사퇴 안 한다고 하더니 갑자기 코로나 걸렸다고 하면서 집으로 갔어요. 말이 바뀌어요. 절대 그만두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건강상의 이유라고 하면서 사퇴할 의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코로나라고 하면서 집에 갔는데 검사를 했더니 음성이 나왔대요. 그러면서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와요. 사퇴하고. 그래서 코로나를 안 걸렸는데 그냥 사퇴하는 상황이 돼버렸죠. 어쨌든 이제 그렇게 해서 돌아갔는데 해리스가 나오면서 거의 다시 용호상박의 상황이 생겼고, 대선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공화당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고 합니다. 미국은 선거인단 제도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렸었잖아요. 선거인단 제도 때문에 그 주의 그 표를 승자 독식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지율보다 선거인단 확보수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공화당이 이길 것 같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론조사를 보면은 해리스가 이길 것 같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누가 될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9월 10일에 대선 토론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여기에서 아, 시장에 한번 또 큰 그런 출렁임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여기에 있어요. 트럼프가 해리스를 이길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혼자서 막 생각을 해봤는데 이 세 가지가 떠올랐어요. 주가 하락, 경제 위기. 이게 와야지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다. 공교롭게도 지난 8월 초에 있었던 엔캐리 청산 사태 때를 다시 돌아가서 그 생각을 좀 해보면 7월 말경에 트럼프가 바이든을 거의 압도하면서 대통령이 될 것처럼 됐던 그 시기에 인터뷰를 한 내용이 뭐였었냐면은 일본 엔화 너무 약해. 아시아 통화 너무 약해. 요 한마디 했어요. 그 한마디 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일본에서 금리를 올려요. 금리를 올리더니 엔캐리 청산이 막 벌어지면서 공교롭게도 경기침체 기사가 막 쏟아져 나오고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죠. 주식시장 폭락하고 나서 트럼프가 한마디 또 했어요. 이거 민주당 때문이야. 그리고 해리스도 책임이 있어. 지금 해리스가 부통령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트럼프 지지율이 약간 올라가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졌어요. 요거는 공화당 입장에서는 유리해지는 겁니다. 또 하나, 전쟁이 확전돼야 돼요. 전쟁이 확전돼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커지고 또 이란, 이스라엘 커지면서 막 죽고 막 하면은 이제 뭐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미국이 뭐 세계 경찰 노릇 하겠다고 했는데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게 하나 만들어질 수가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누가 막 죽게 되면은 그 인종들의 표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화당은 전쟁을 키우고 싶고 민주당을 빨리 끝내고 싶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를 들어간 거 혹시 아세요? 러시아 본토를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직 못 풀었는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공격하기 전에 트럼프를 만나고 왔어요. 이게 트럼프와의 뭔가 커넥션이 있는 건지 아닌지는 제가 못 풀었어요. 아직 갔다 오긴 했지만 지금 이런 상황은 바이든과의 공조가 더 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공격한 그 지역을 보면은 그 지역에 천연가스 관이 있습니다. 천연가스 관이 있어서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가는 천연가스 관이 있어요. 미국은 지금 천연가스를 러시아가 유럽으로 보내던 거를 다 막아버리고 미국이 유럽으로 보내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수출하는 양이 더 늘었어요. 미국이 좀 줄고. 그러니까 미국은 더 비쌀 수밖에 없어요. 생산 단가가 낮다고 하더라도 배 타고서 멀리 가야 되잖아요. 러시아는 파이프 관으로 그냥 보내버리는데. 근데 러시아 그 천연가스를 못 사게 했던 이유는 결국에는 그 돈은 전쟁 자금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유럽 국가들한테 러시아 거 쓰지 마 이렇게 했는데 그런 제재를 다 뚫고 결국엔 러시아 걸 지금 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미국은 지금 천연가스를 팔아야 되는데 러시아 거 사고 있으니 러시아로부터 오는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을 올려야 되거든요. 천연가스 올릴 수 있는 방법은 가스관을 봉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30%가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유럽으로 수출하는 양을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분기 한 번씩 발표되다 보니까 아직 자료가 안 나와서 확인을 못 하고 있는데 미국이 유럽으로 보내고 있는 양이 다시 늘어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민주당한테 유리한 거죠.
민주당 경제를 막 살려야 되는데 수출 막 해서 무역수지 좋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제 트럼프가 자기가 대통령 되면 하루 만에 전쟁 끝낼 수 있다 라고 했는데, 하루 만에 전쟁 끝낸다라는 얘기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게 지원하는 거 다 끊어버리고 그래서 그냥 지금 영토 뺏긴 상태로 전쟁 종료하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다 되게 생겼는데, 그러니 젤렌스키도 이제 마음이 급하잖아요. 그러면 땅 좀 내어주고 끝내든지 아니면 빨리 러시아 쳐들어가가지고 막 전쟁해가지고 다시 뺐던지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찌 보면 민주당의 지금 상황과 잘 맞들어지면서 미국이 무기를 지원을 해준 걸 가지고 그 지원한 무기 가지고 러시아 이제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게 아니겠느냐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란 이스라엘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이 계속 지금 이란이 공격하도록 만들고 있는데 공격을 안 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어찌 보면 이제 공화당 입장에서는 뭔가 좀 커지면서 전쟁이 확전되기를 원하는데 민주당이 좀 잘 방어를 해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그럼 또 하나가 지금 9월에 일본 총선이 있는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것 같았을 때 일본에서 금리도 올렸고 자민당에서 더 매파적인 정책들을 쏟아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트럼프 지지율에서 일본 자민당과 공조해서 일본이 금리를 빨리 올리게끔 만들어가지고 이런 위기를 한번 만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한데, 과연 일본이 그렇게 할까? 라는 관점에서 보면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았을 때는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트럼프가 이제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겼으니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바이든 행정부 안에서도 일본은 지금 경제가 회복되고 있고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노선을 갈아탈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조정을 할 것 같다. 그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트럼프가 이기기 위해서 뭔가 요 세계 안에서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두 번쯤은 그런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연초에 누가 될지 모르니 트럼프와 바이든의 정책 중에 교집합 부분에다 우린 투자를 해야 되고, 그 교집합 부분은 원전, 인프라, 통신, 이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아무리 교집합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렇게 막 15%, 20%씩 빠지는 시장에 와버리면 거의 같이 빠져요. 물론 그때 현금 가지고 있을 거 다시 사면 되죠. 근데 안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제 현금 보유를 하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은 엄청난 그런 출렁임이 계속해서 있을 수 있는 시기이니 조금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역사적으로 보면 S&P 500이 빠졌을 때 정권이 바뀌었더라. 그러니 공화당은 계속해서 S&P 500이 빠지게끔 유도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일 것 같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1번에서 2번 시나리오로 가긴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지표들 상에서 경기 침체 이슈가 없다고 하면 빠졌을 때 샀다가 좀 올라갔을 때 팔고 이런 전략들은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거 상당히 고난이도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